여러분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페페 유튜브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비고를 해볼 건데요. 노리미트 모드가 추가된 지 좀 됐지만 저는 지금 노리미트를 해볼 겁니다. 노리미트가 히어로즈 사이에서 맛볼 수 있었던 그 캐릭터들의 이런 직업을 자기 마음대로 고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 하는 거나 구경하면서 저는 이렇게 여기서 오늘의 주인공은 이라 하고 있겠습니다. 네, 정말 쓸데없죠. 오늘의 주인공. 여러분 이미 노리미트 모드를 많이 해보셨지만 저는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뭐. 그리고 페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coughs> 그리고 요즘에 감기가 유행이어가지고요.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기 걸리면 진짜 고통스럽거든요. 저 지금 요번 주 목요일날에 여행 가는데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비행기를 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페페 유튜브는 화요일, 목요일에 영상 올리니 그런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화요일은 아니지만 제가 또 영상을 못 내가지고 이렇게 대신 내는 걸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가볼까요? 이래 무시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좀비고 초보기 때문에 어설픈 부분이 있더라도 용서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렇다면 계속 해볼까요? 고고싱. 그래서 내가 왜 안 움직여졌지? 됐어? 됐죠. 줄줄이 한번 더 이렇게 다 피해주시고 이쪽으로 가주시고, 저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돌진 잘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돌진을 항상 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돌진이 잘 된 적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실수했다. 어떡해. 죄송합니다. 근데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친구들 눌러주기. <laughs> 여러분 좀비고를 하시나요? 전 좀비고를 거의 매일매일 하고 있지만 영상을 잘 못 올립니다. 아직 제가 유튜브 처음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설픈 부분이 있다고 해도 용서해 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구독자가 크게는 안 바랄게요. 50명? 50명, 50명 너무 많은가? 50명 정도 되면 제가 얼공을 하겠습니다. 네.
페페 유튜브 많이 봐주세요. 아, 근데 이분이 지금 어디 계시냐? 이분이 지금 잠수여가지고, 아, 다음부터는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의 주인공! 저는 이 조회지의 조회지의 이 스킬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돌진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 올 때까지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와, 이번 벌써 탈퇴되는데. 언터처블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언터처블만 거의 하거든요. 댓글로 자주 쓰는 그런 직업이나 그런 거 알려주시면 제가 댓글을 빨리 달아가지고 최대한 여러분과 편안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저는요, 남선지 생일이랑 되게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놀랐던 게 남선지랑 생일이 똑같아서 되게 놀랐던 부분이 한 번 있습니다. 선지, 선지, 남선지. 유튜브에 페페라고 쳐주시면 호랑이처럼 생긴 그림이 나오는데 그게 저희 채널입니다. 페페라는 닉네임 갖고 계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착각하지 않을까 제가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아, 호랑이 나를, 어흥 나를 잘 갖고 싶다. 사람들이 안 오네. 그거를 한번 쳐볼게요. 아, 주인님이시구나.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가 이쪽에서는 돌진 진짜 괜찮게 잘하거든요. 얼마 정도 돌진할 수 있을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돌진해 하면서 가보도록 하죠. 가끔씩 버그가 있어요. 이쪽에서 쭉 누르고 있으면 저쪽에서 태어날 때가 있는데 뭘 몇 번 겪어봤었습니다. 여러분 좀비고 돌진 잘하시나요? 에이, 저는 잘 못해요.
잘 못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돌진을 해볼게요. 저분들 어디까지 왔으려나? 항상 돌진하면서 궁금한 게 이 좀비들을 데리고 저쪽으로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본 적도 있습니다. 사이코죠? <laughs> 잘 피해주시고, 여기도 피해주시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냠? 드디어 됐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저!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게임할 때는 말수가 별로 없는데 이제부터 말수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평소 때 말을 별로 잘 안 하거든요. 최대한 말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죠. 돌진이야 재밌긴 한데 살짝 위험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상황을 가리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메딕도 부상당했고 이제 규현씨의 집을 잠수이지 말아주세요. 잠수 아니에요. 다행이죠. 근데 이걸로 페페 유튜브를 망할까? 이걸로 페페 유튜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뜬금없죠? 자, 여러분은 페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